출입구로 해서 좋은 기가 들어왔다고 그걸로 해서 반사가 돼서 도로 나가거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항상 뭔가를 장사를 하거나 터를 보러 다니시는 분은 꼭 주변에 여쭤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요즘 사람들이 뭐 집이 안 팔린다, 뭐 땅이 안 팔린다, 이런 상담이 되게 많아졌다고 들었어요.
응, 응. 많지.
음, 아, 선생님도 많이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나요?
많아, 많아. 많아. 응.
왜 그럴까요, 요즘?
일단은 첫째적으로 지금 시국적으로 봤을 때 금리가 너무 올랐고, 그리고 부동산이 얼어붙었고, 그리고 요즘에는 예전에는 은행에서 뭐 대출건이나 담보대출 뭐 이런 건이 조금 많이들 하고 수월하게 나왔는데 지금은 그러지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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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조건도 많이 바뀌고 따지는 것도 많고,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시국적으로, 그리고 이게 지금 안 돌아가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있는 걸 처분하고 자영업자분들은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버티지를 못하니, 폐업을 하시거나 하는 것도 쉽지만은 않잖아.
음, 그죠.
그죠? 뭐 소상공인이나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빚을 조금 내신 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폐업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 폐업을 하게 되면 그 돈을 또 상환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 조금 많이 힘이 들지.
음, 그러면 방금 뭐 자영업자 얘기 나온 것처럼 요즘은 사업에 관련된 거를 좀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응. 사업.
네네.
그렇지.
혹시 선생님들한테 와서 사업 터를 좀 고르기 전에 좀 물어보러 가시는 분도 많다고 들었는데, 음,
응. 덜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몰라, 우리 집 같은 경우 그래.
네,
<laughs> 사업터를 <laughs> 내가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 그 터가 괜찮겠습니까? 이 묻기보다 일단은 벌려놓고 도전해놔놓고,
네. 아,
우리 집은 그러신 분들이 많이 와.
<laughs> 음,
그런데 내가 최근에도 보니까 그렇더라고.
음,
어디 가서 물어봤냐? 내가 물어보고 이거를 사업을 장사를 하셨냐? 이렇게 안 물어봤대.
음,
안 물어봤는데 장사가 생각보다 너무 안 되니 여쭤보러 왔다 이러신 분들이 지금 많아.
그죠. 아,
그래서 내가 보니까 그렇더라고. 어디 가서 꼭 하게 되면 물어보라고. 우리 집이 아니어도 가시는 데가 있건 소개를 받던 여쭤보시라고.
음, 음,
왜냐면 사업을 한다 그러면 그 터도 중요해.
네.
터도 봐야 되고, 그리고 그 터랑 나랑 맞는지 합의도 봐야 되고, 그지?
어, 네.
그리고 그 터가 어떠한 터인지를 알고 들어가야 그 터에는 이런 터가 그렇잖아.
음,
만약에 이 터가 이런 터인데 생뚱맞은 장사를 해.
음, 안 되죠.
되겠어, 안 되겠어? 그래.
음,
근데 아주 생뚱맞게 들어가거나 이런 분들이 조금 더 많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뭔가를 하고 이러면 여쭤보세요.
음,
그 터는 어떤 터인지, 뭔 장사를 하고 뭐를 하면은 그 터에서 또 괜찮을런지, 그리고 그 터에서 무슨 장사를 해도 괜찮다라고 했다 하지만은 내가 차렸는데 왜 안 돼?
음, 네. 잘, 음, 음,
어디 가서 물어봤는데 된다 그랬는데 안 됩니다.
음,
왜 그럽니까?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더러 있어요.
음,
자, 그 말은 이 터에서 이 장사를 하면 괜찮다라고 하지만 그 터와 내가 합의를 받아서 터에서 지신에서 조왕에서 나를 합의를 받아서 나를 도와줘야 되잖아.
음, 네.
그 부분은 또 없어. 안 하셨어.
음, 네.
그지? 몰랐으니. 그러신 분들은 또 내 터와 또 합의도 받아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봤을 때 있기 때문에 항상 뭔가를 장사를 하거나 터를 보러 다니시는 분은 꼭 주변에 여쭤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장사가 안 되는 터에 어떤 특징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선생님이 볼 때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장사가 안 되는 터들이 거진 이렇게 보면은 구별하기 제일 쉬운 거, 출입문이 앞뒤로 같이 나와 있는 데 있잖아.
음, 음, 네.
마주보고 있다든가. 출입문과 문이 왜 두 개인 집도 많아, 장사터가 요즘에는.
맞아요. 뭐 뒷문도 막 이렇게.
그런데 여기가 출입문이 동쪽이면은 뭐 북쪽이나 서쪽에 또 출구가 있다. 이것도 아니고 같은 동쪽으로 마주보고 입출구가 있으신 장사터가 있어.
네.
그런 데는 조금 쉽게 금방 보기에는 좀 안 좋은 터라고 보면 돼. 들어왔다가 바로 나가니까 온기가.
아, 음,
그리고 들어오는 출입구에 우리가 거울을 바로 놓지 말라 그래.
네.
왜냐하면 출입구에서 좋은 온기가 들어왔다가 거울로 해서 반사가 돼서 도로 나가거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어, 그럼 그 기운적으로도 봤을 때 선생님들이 가면 딱 느껴지시나요?
어. 음.
그런 것들이?
그쵸. 어.
음,
저거. <laughs> 나 얼마 전에 손님이 상담하고 가셨는데 장사를 이제 사업을 벌렸나 봐.
음, 음,
상담을 하다가 내가 테이블이 몇 개 있고 여기 뭐 주방이 어디 있네요 라고 이렇게 보니까 소름 돋는다 그러대.
음,
그러니 번지수나 이런 터를 우리가 영을 떠서 이제 우리 동자애기 씨나 선녀님이 가서 보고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그래서 내가 뭐를 하면 항상 어디다가 여쭤보고 물어보고 하라는 거.
음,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이미 망한 가게들이 있잖아요.
응.
거기서 조금 그 나오는 어떤 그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망하기 직전이라던가 뭐 그런.
망하기 직전에 있지.
갑자기 가게가 터가 휑하다, 춥다, 썰렁하다.
어,
그리고 전에는 안 그랬는데 조금 가게 들어갈 때마다 내가 따뜻한 온기가 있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내 가게가 찬기가 돈다.
네.
좀 무섭다.
음, 네.
뭔가 썰렁해요. 찬기가 돌기 시작해요.
사람이 있어도, 어,
어. 쉽게 말하면 왜 있잖아, 우리가 거기서 상조를 하고 있지는 않잖아, 가게는.
네네.
그런데 매일 출퇴근을 하셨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뭔가 음산해졌어요.
음,
썰렁해요.
네.
그런 거를 조금 첫째 제일 쉽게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아, 내 가게가 터가 문제가 있다든가 터가 떴다든가 온기가 다 됐나 라고 생각하시고 얼른 아시는 곳에 있으시면 상의를 좀 해보고 상담을 해보셨으면 좋겠어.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실제로 막 사업터도 같이 이렇게 봐주시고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뭐 풍수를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음,
풍수에서 보는 좋은 터랑 또 무속의 관점에서 보는 좋은 터의 기준이 좀 다르기도 하나요?
음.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풍수적으로는 이제 뭐 구조나 남향이냐 뭐 서향이냐 풍수적으로 그지.
어, 음, 음,
일단 풍수는 보면은 이거 생긴 거 이제 구조 같은 걸 많이 보잖아.
맞죠.
근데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도 봐. 보는데 단지 차이점은 뭐냐?
어, 음,
풍수를 보신 분은 그 터에 계시는 터신이나 조왕이나 지신이나 그 터에 관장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볼 수가 없지.
음,
근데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은 그 터의 구조나 이런 것 플러스에 거기 터신, 지신, 성주 조왕을 같이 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약간의 차이인 거지.
아, 음, 음,
뭐 그렇게 뭐 완전 틀려요 이렇게는 정의를 할 수가 없어.
어, 알겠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사업터 그리고 어떤 문서나 땅, 집 문서를 잡을 때 좀 조심해야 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음, 음, 음.
영상 보시면서 본인이 너무 좀 잘 안 된다, 혹은 앞으로 사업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미리미리 한번 본인의 운때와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